안녕하세요. 어, 요즘 유튜브에서 어, 가장 핫한 유튜버 중에 한 명, 욱튜브가 또 하나의 큰 이슈를 지금 터뜨리고 있습니다. 바로 욱튜브와 한의사 쪽의 큰 갈등인데요. 이 사건이 일어난 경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리자면, 욱튜브와 친분이 있는 동생, 어, 요즘은 그 욱튜브의 동생이었던 분이 갑자기 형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욱튜브의 연령에 대한 이제 혼란을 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저는 여러 정황상 욱튜브가 형인 것 같으니까 그냥 그와 친분 있는 동생이라고 칭할게요. 여하튼 그 동생 호진월드가 한의학 관련해서 현재 문제점과 뭐 구조적인 한의학의 이제 시스템들 내에서 지적한 영상이 있었습니다. 이 영상으로 인해서 한의학 관련된 종사자분들은 분개하였고, 악성 댓글 그리고 선을 넘는 살해 협박 전화까지 이제 받다 보니까 그 호진월드가 영상을 내렸다고 합니다. 어, 그리고 이틀 뒤에 바로 그의 친한 형 욱튜브가 바로 한의사들을 조롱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물론 그 욱튜브가 올린 그 영상의 제목이나 영상의 멘트들은 직접적으로 한의사를 비난하거나 욕설하는 것은 전혀 없었죠. 그렇지만 누가 봐도 한의사를 조롱하는 영상이었습니다. 어, 그로 인해서 한의사들이 이제 더욱 분개를 하였고요. 비공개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같은 한의업 쪽에 종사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뭐 욱튜브를 고소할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그에게 여러 가지로 이제 해를 끼칠 방법을 모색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욱튜브는 그것을 또 소재로 해서 낱낱이 공개하는 영상을 올리면서 또 한 번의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처음 욱튜브가 한의업계에 대해서 조롱한 것에 대해 명예훼손으로 고소가 안 된다고 하죠. 특정인을 한 것이 아니라 한의사 전체적으로 비판과 조롱은 법적으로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다고 합니다. 가령 제가 예를 들어서 오일팔 광주 민주화운동을 북한군 개입이라고 주장하는 새끼들한테 개병신 또라이들, 이런 건 문제가 될 게 없는 거죠. 그러나 제가 특정 인물인 전두환 새끼, 지만원 정 이러면 명예훼손이 되는 거예요. 각설하고, 그래서 도대체 호진월드가 뭐라고 했길래 살해 협박까지 한 건가라는 궁금하던 찰나에 그 비공개로 전환됐던 그 영상들이 다시 공개로 전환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호진월드가 원래 올렸었던 그 두 편의 한의학 관련된 영상들을 보았는데 상당수 공감이 가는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저도 한의학 비종사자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하지만 그쪽에 종사하는 분들께서는 분명 의도했던, 의도하지 않았던 상당히 불쾌했을 수 있고 분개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이제 악의적인 댓글을 단 것 또한 정상적인 일은 아닐 수 있겠죠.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살인 협박 전화는 이 선을 넘어선 과한 일이라고 지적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살인 협박 전화를 한 사람이 꼭 한의사라고 단정 지을 수는 없습니다. 한의사일 수도 있고 한의원에서 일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약재를 판매하는 약재상일 수도 있고 혹은 그들과 관련된 뭐 가족이라든지 친인척, 지인들일 수 있죠. 아니면 아예 관련이 없지만 호진월드에게 악의적인 감정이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정확히 한의사라고 꼭 단정 지을 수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그게 일단 누구였던지 간에 그 영상으로 인해서 걸려온 전화라면 영상 올린 사람 입장에서는 당연히 공포감이 밀려왔겠죠. 누가 나를 죽인다고 하니까. 그로 인해서 그 영상을 내릴 수밖에 없을 겁니다. 뭐 저라도 그랬을 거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랬을 거고 거기서 이 사건이 아마 종결이 되는 게 일반적인 사람들의 사건일 거예요. 하지만 이 일이 큰 이슈화로 번져진 게 바로 욱튜브 때문이겠죠. 아니, 내가 욱튜브라도 내 친한 동생이 어디 가서 두들겨 맞고 와서 주눅 들어있으면 당연히 내가 가서 패버리고 싶겠죠. 욱튜브인데 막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면 어, 더욱더 그럴 겁니다. 하지만 어, 제가 욱튜브였다면 조금 더 신중했어야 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그 살해 협박한 사람이 정확히 한의사인지 모르죠. 한의사라고 직접적으로 전화상으로 얘기를 했다고 하더라도 자기의 정확한 개인정보를 밝힌 게 아니라면 한의사라고 거짓말할 수도 있었겠죠. 한의사라고 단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 그 특정인 하나 때문에 그에 해당하는 한의사 전체를 조롱하고 그로 인해 새로운 갈등 구조를 만들어서 계속 이슈되는 이 컨텐츠를 이끌어가고자 하는 것은 욱튜브 정도의 구독자와 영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제가 볼 때는 되게 도가 지나친 구성이 아니었나 싶어요. 어, 물론 욱튜브 자신이 뭐 예전부터 한의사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다거나 뭐 이 소재를 가지고 더욱더 큰 이슈를 만들고자 의도한 자극적인 구성이라면, 아니면 성향상 그 컨셉이 자기 자신이 옳다면 강하게 자신있게 밀어붙이는 성격이잖아요. 뭐 그 앞뒤가 어찌게 됐든 음, 그게 이제 자신의 컨셉이고, 이런 도전적인 trash talk 형식을 영상으로 출력함으로 인해서 더욱더 열광하는 지지자들을 양산하는 것이 목적이었다면 뭐 더 이상 그거에 대해서는 할 말이 없습니다. 어, 이번에 한의사와의 대립 이런 이슈가 만들어지면서 제일 병신 같은 쓰레기가 누구일까요? 이 소재를 처음 끌어온 호진월드, 살해 협박을 한 한의사, 그걸 조롱한 욱튜브 아니죠. 이 사건을 오른쪽, 왼쪽 나누고 있는 이 댓글 정치충들이에요. 아니, 오른쪽에 있는 욱튜브가 한의사를 깠다고 해서 한의사가 다 좌파야? 그리고 뭐 양의사들은 다 우파고? 이 뭔가 일상생활에서도 나와 다른 의견 있는 사람들은 정치 성향을 반대로 이제 몰아가는 이 비용신들, 좌파든 우파든 보수든 진보든 뭐 정치적인 성향으로 이제 판단하는 새끼들이 있어요. 이 세상 이 모든 거를 단면적으로만 보는 거예요. 앞, 뒤 두 가지로만 보는 거죠. 이런 미개한 새끼들, 이런 새끼들이 제일 문제인 겁니다. 이 모든 걸 이 정치적인 것으로 가져가는 이런 성향의 애들은 제발 사라졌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의 결론. 돈 많이 버는 욱튜브, 너보다 보겸티비가 더 부럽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